삼집?
삼집 안 봤어. 나 바로 여기 들어와서.
안 봤어?
봐줘야 될 듯?
방금 총소리 하나 한 발 나지 않았어? 좀비들하고?
삼집 아닌 것 같은데?
어, 잠깐만.
맞아?
쑥 긁고
보이는
바퀴가 안
갈게.
건 없어, 보이는 거 없어.
보이는데 가보자, 긁어보자. 이렇게. 거기도 차 타.
어,
없으면 레전드판이야 이거.
어, 없어, 없어. 대전으로 없어.
일로 쏘고 싶은데.
들어가세요.
어,
비상호출 돈다. 조심히. 그거 없어 보급.
응.
그거 불렀나봐.
그냥, 그냥 나 여기 설.
여기 육 하나 더 남는다. 여기 같이 뿌려놓을게. 여기 두 개 남아. 이 층에.
오케이. 어, 왼쪽에 있네. 싸우네, 씨.
쟤는 차로 다 긁고 다닌다.
아, 또 재밌게 쏜다.
스카라도 써야겠다, 스카.
여기 어그 있어.
오케이.
라그 남는데. 어, 뭐야. 디엠알 파츠 다 버려져 있네?
김치는,
뭐가 되는 거야? 어, 깜짝이야, 씨.
어, 어, 너 배 아픈데?
어, 그 저기
배 아픈데?
남서 많이 프리할 거고 동쪽 많이 올 거야.
보여, 보여준다. 손잡이, 손잡이 샷발.
아니, 김치찌개 먹었는데, 급하게 먹었나? 속이 좀 안 좋아요. 좀 메스꺼워. 배도 아프고.
<clears throat> 너 그럼 궁금한 게 있는데, 너 실비, 실비김치 먹어봤어?
나 그거 먹으면 계속 설사해. 저번에 언니가 그거 김치찌개로 만들어가지고 계속 설사했잖아.
안 좋아한다잖아.
조심, 조심해.
귀여워, 뭐야.
비상호출
응?
어,
봐야 돼. 내리는 거.
그니까. 뭐야.
안 내려서 두 마리.
매실 개 좋아함. 매실 존맛탱.
아직도 안 나왔어.
보급 내린다, 저방. 지금.
어, 나는 실비김치 존나 좋아해.
와우. 근데 개맵던데 그거 진짜 그 레전드로 맵던데?
어, 맞아. 개매워. 근데 나도 너처럼 김치, 김치를 진짜 좋아하거든? <clears throat> 근데 하도 실비김치, 실비김치 하길래 실비김치가
김치는 국물이야.
뭐야?
얼마나 매운가.
와우! 자기장.
어, 어, 보고 확인?
이게 딱.
봤는데 진짜 존나 맵거든? 근데 개맛있어. 그냥 중독성은 그냥 개쩔어. 거의 불닭볶음면 같은 느낌? 자동차 내려온다.
어, 차 소리.
어, 보급, 보급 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쿠페? 그냥 지나가네요.
맛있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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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이화연 씨, 자, 이거 챙기시고 서브 좀 주세요.
아, 이거 서클 무조건 남쪽인데. 아니다, 여기서 해보자.
다 뭐야? 씨발.
엠케이 먹으면 하려고 파츠 다 가지고 있었어.
<laughs> 아니, 씨발, 이거 뭐임?
<laughs> 크크.
아니, 씨.
뭐야?
싸운다.
여기, 여기 그 기절.
먹어. 안 먹을게. 나이스. 해우소 하나 들어갔어. 하나야.
확인했슈.
강남차고 세워졌고. 반달능선 싸우고. 집애들은 능선 올라갔어. 일 번 핑.
알겠다.
오거라 오거라 보급.
사 번. 까비. 왼쪽으로 갔다.
나중에 일 번 핑 바위 올라와서, 아, 왔다 왔다. 쿠페 지른다. 똑같이 아까처럼 지를 것 같은데?
일 번?
응. 아, 똑같이 지른다. 핑.
확인. 쟤 왜 저래?
아, 까비.
아, 까비.
개새끼야.
어, 쿠페 아니었으면 잡았다. 능선 올렸다. 내렸다. 죽겠다 쟤는.
왼쪽 진짜 열심히 싸운다.
뭐야?
강남 차고에서 나 쏘는 거 봐라.
아니 뭐야?
왜?
어, 너 공중부양했다 떨어졌다 그러는데?
어? 우리 거네?
북쪽으로 잡히네?
이게 국룰 서클이야, 국룰.
그러니까 요즘 막 저렇게 많이 잡혀도 여기 저렇게 안 잡히던데?
어, 누나!
어, 먹으러 갈게. 엠지쓰리야?
어.
뭐야?
야, 오늘 왜 이렇게 엠지쓰리만 나와? 아, 저도 엠케이 좋아하고 저도 피구공 좋아해요. 아, 진짜.
안 좋아하는 줄, 이런, 이 정도면.
대탄 없는 인간.
나 그럼 나 진짜 손잡이밖에 없어요.
오탄이 없어. 오탄이 많이 없어.
손잡이 여기 뒤에 수, 수직 있어. 이 집인가?
아니 아니 손잡 손잡이밖에 없어 누나. 손잡이.
이거, 이거 먹어, 먹어, 먹어. 와서 먹어.
아.
뭐야?
오탄 거기 있어?
어, 오탄 먹었어. 어떤 인간이.
어 드디어 나는 파츠만 난 파츠만 먹었어.
오탄 나 좀 줘. 칠십 발밖에 없어.
어, 가져가.
에이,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아, 뭐, 오, 때릴 뻔했다.
어, 야, 어, 씨발, 주먹, 어, 나 맞을 뻔했네. 죽방 맞을 뻔했네.
<laughs>
너 손 좀 거칠어.
어. 좀 싸나워서. 와, 막, 킬로급.
얘들아, 얘들아, 나도 싸우고 싶어.
야, 여기 살짝 보인다. 사 번, 삼 번.
나도.
연막 폈다 연막 폈다 사 번.
야, 뭐, 보인다, 보인다. 어머, 어머, 흥, 흥분 제대로 했는데?
<laughs> 나도 껴줘.
사 번 연막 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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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흥분했다.
안 돼.
씨발. 야, 고삐 누가 잡을 거야? 야, 말려.
<laughs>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씨발, 고삐 잡아, 말려. 야, 야, 무말랭이 빨리 씨발, 어떻게 좀 해봐.
어?
고삐 풀렸다. 좆됐다. 고삐 풀렸다.
너가 가 나도 가. 살리러 간다 내가.
아, 어떡하지?
아, 고삐 풀렸다. <laughs> 어떡하지, 이 지랄.
<laughs> 어떡하지, 이제.
내가 살리러 갈게.
아, 어.
걱정 마.
오케이, 오케이.
연막 두 개 끝. 수류탄 한 개.
어떡하지?
어떡하지?
야, 여의도 다리 온다. 여의도 다리 온다.
어 여의도 다리?
그럼, 아, 내려와!
야, 이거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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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야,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차 내려온다, 차 내려온다. 사, 삼 번.
안 보이는데? 올렸나 본데?
아, 여의도, 아, 여, 여의도 다리에 소리 났어, 방금. 저기 단차에 있을 거야.
그래 나 내려왔어.
<laughs>
너 혼자야?
그, 혹시나 이거 수영 치는 거 조심해. 매달려 있는 거.
그럼 내가 이 층에서 볼게.
아, 뭐야. 다시 내려왔구나.
그만 쏴라.
우리 빼고 별로 없어. 열다섯 명 남았어. 해우소 그대로 있어.
하, 해우소 그대로 있고, 삼 번 쪽에 한 팀 있고, 여기 이 번 웨이에 한 팀 있고, 강남 차고에 한 팀 있고.
좋아요.
나 여의도 다리 일도 안 보임. 무서움.
저기 능선 쪽에 있을 거야. 무조건 있었어, 베릴. 우리 아래쪽으로 해안가 타고 오는 거 조심해라. 일 번 이렇게.
어, 너 지금
음.
앞쪽으로.
계속 보고 있어.
그냥 내가, 내가 그쪽 시야 고정할 테니까 너 쏴.
이거 <clears throat> 삼 번 애들
누나 근데 여기 여기 개잘 보여. 여기 위에서.
응.
무조건 이렇게 올 거야.
이 층에서.
그거 무조건 막아.
어, 어,
삼 번 애들. 음.
여기, 여기 이번에 세울 것 같은 느낌.
여기 잘 개잘 보여 맞지?
팔각정 하나 들어왔고.
나 저 집에 있을게 그럼.
어. 어.